자, 혼다입니다. 혼다 뭐 건담이나 뭔가 하나? 뭔가 하나? 자, 뭔가 하는지 모르는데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일단 혼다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뭐 카메라 있는데, 자, 뭐, 아, 기본적으로 봤을 때 뭐 혼다, 와, 뭐, 딱 봐도, 어, 딱 봐도, 어, 제일 좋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 혼다 빨아서 저도. 어, 토크 일레븐, 아, 이건 좀, 좀 아닌 것 같아. <laughs> 자, 레벨 천백 이제 드디어 한국에 들어갔죠? 어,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뭐 참고하시고 좋고. 아, 여기 다 벌써 기세가 다 나버렸네요. 이게 왜냐면 오늘 도쿄 모터쇼인데 저번 주에 오사카 모터쇼였어요. 그래서 어, 조금 어, 상처가 있고 물량이 좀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쓱 양산 구경 한번 해봐요. 근데 프레스인데도 사람이 너무 많다, 혼다 부스는. 아, 그치. 근데 일반적인 상황에서면 못 들어요, 혼다 부스. 진짜 사람들 진짜 넘쳐납니다. 그 다음에 지비 삼오공이에요. 이거는 삼백오십인데 한국에서는 판매가 안 돼요. 그래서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요게 진짜 타기 편하고 괜찮거든요. 어, 괜찮은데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진짜 타기 편하고 괜찮거든요. 요거 아쉬운 것 같습니다. 요거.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이번에 나온 씨비알, 씨비알 사백입니다. 사백. 일본에, 한국에서는 오백인데, 어, 여기 보시면 요게 좀 다릅니다. 요, 요 관계가 좀 다릅니다. 제가 실적으로 몇 번씩 봤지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외형이 요쪽만 좀 달라요. 요쪽만. 네. 어, 여러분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거고, 어, 여기서 이제 이 클러치까지 달리게 되면 가격대가 한 육십만 원 더 비싸답니다. 그래서 어, 컬러가 이래서 그런지 몰라도 기본적으로 씨비알 장르에서는 좀 스포티하면서 이런 것들을 잘 고려해 놓은 것 같습니다. 옆에가 육오공이거든요. 육오공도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어, 육오공도 여기가 이제 여기가 이 클러치예요. 제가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어, 요거 딱 돼 있네요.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다리가 되면 좀 불편한 느낌이 있습니다. 요게 불편한 느낌이 조금 있는데, 어, 제가 한번 타볼까요? 음, 한번 타지 않더라도 요런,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대비해서는 성능이 좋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조심스럽게 여러분. 자, 디자인은 벌써 육오공도 한국에 뭐 나와있지 않으면 신형? 어, 어떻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눈으로 보는 거라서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이 클러치 요렇게 됐습니다. 요거 이 클러치를 또 너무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한번 조금 더 구성도 사진을 좀 찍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냥 해서 이 클러치를 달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클러치를 하면 이씨유나 전기제어장치를 추가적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그냥 못 달아요. 그렇기 때문에 있는 옵션에서 먼저 사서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추가적으로 못합니다. 자, 자, 이번에, 이번에 또, 어, 지비 삼오공 씨라는 게 여기 나왔습니다. 어, 일단 기본적 컬러나, 어, 좀 요런 느낌 좋네요. 기본 요런 느낌 좋습니다. 어, 봤을 때, 어, 요런 좀 레트로한 느낌이 있네요. 좀 젊은 친구들이 좀 좋아하지 않을까. 여자분도 좀 좋아할 것 같고. 머플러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쫙 당겨놨습니다. 어, 의외로 괜찮네요. 야, 아니, 의외로 이 대가 높이 돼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괜찮네, 느낌이. 이거 좀 레트로하고 좀 싼 티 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안 그렇습니다. 어, 괜찮습니다, 여러분. 어, 엄청 괜찮네요. 괜찮습니다. 누나 왜 이렇게 지나가네. 야, 의외로 괜찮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자, 자, 혼다 부스. 자, 아까 말한 건 씨비알 사백 또다시 보여드릴게요. 요번에 색깔이 되어 있네요. 어, 앞쪽도 요런 식으로 좀 변경이 돼 있어요. 여기 보시죠. 요런 식으로 되고, 요렇게 구멍이나 요런 거, 요런 것도 그렇고, 에어닥트 요런 거 보면 내가 신경을 많이 써놓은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보시면, 어, 요거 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사백을 못 보신 분들이 사진으로 못 먹어요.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자, 뒤쪽은 크게 변경된 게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뒤쪽은 변경된 게 없고, 봤을 때 기본적으로는 어, 좋습니다. 특별히 뭐 스펙 설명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서, 스펙까지 설명할 필요까지는 없어가지고 제가 보십시오. 이분도 여성분들도 지비가 엄청 인기 많습니다. 어, 그렇게 하기 때문에 지비도 뒤쪽에 이런 싱글 시트만 달린 거 이런 거 있습니다. 아쉽게도 진짜 한국에 안 파니까 할 말이 없네. 오, 야, 저 회사 보스네요. 자, 일단 자, 저기 커브도 색깔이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해놨기 때문에 참고 좀 하시고. 일단 혼다 부스. 자, 일단 혼다에서 요거 하면 요런 것까지 어, 선물도 주나면 사람들 다들 이렇게 서서 하면 당첨되면 뭘 주지? 어, 뭘 주지? 뭘 주지? 보면 백이랑 어, 만원 쿠폰이랑 가방을 주네. 그 다음 스티커. 오, 이렇게 주는구나. 자, 여러분 안 하겠습니다. <laughs> 어, 어, 별로 하고 싶은 생각 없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자, 요 녀석 이제 어, 아까 뭐였던 거 이 클러치입니다. 이 클러치. 한 번 더 육오공 이 클러치. 어, 어디서 많이 본, 많이 본 제품인데, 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그러면 아까 보이는 것처럼 자, 큽니다. 커. 작지 않아요, 여러분. 어, 큽니다. 어. 안경 끼고 해야 나. 내가 아는 사람 너무 많은데, 여기. 혼다에서는. 조용히, 조용히 떠들겠습니다. 여기 잘못하면 혼날 것 같아. 어, 혼날 것 같아, 여기. 조용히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자, 육오공 여기는 요것도 이 클러치입니다. 이 클러치를 대세로 계속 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대세로. 대세로 계속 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아프리카 트윈 빅탱크인가? 엄청 크네요. 자, 그 다음에 트리플 R, 그 다음에 모토지피, 어, 요거가 있습니다. 요거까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요거 보십시오. 요거. 요거 이오공인데, 신형이라고 하면 신형인데, 근데 구형이랑 차이가 별로 없어. 느낌은 몰라서 그래. 사람들이 잘 몰라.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백. 어, 어? 이거 나왔네, 드디어. 자, 이번 에스피 제가 여러분 실제로 사진으로 찍으면 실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십시오. 여기. 어, 뒤쪽 카울, 여기 언더카울이 조금 변경됐대요. 어, 그 다음에 앞쪽에 살짝 요 카울 구성, 좀 구성이 변경됩니다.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게 많이 변경된 거 아니에요, 여러분. 크게 많이 변경된 게 아니고, 뭐 밑에 언더 카울이나 요 카울이 조금 구성이 변경. 근데 winglet 자체가 좀 더 멋있어졌네요, 확실히. 멋있네. 어. 어, 비싼, 비싼 가치가 있네. 어, 조금 비싸지만 여러분 참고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요렇게, 어, 괜찮네요. 어, 의외로 괜찮네. 어, 엘차시 오는 스티커도 괜찮네요. 어, 요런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요런 것도 괜찮고, 어, 혼다 부스 그나마 진짜 사람 진짜 많네. 아. 어, 자, 여기는 이브이 코너네요. 보니까. 그 다음에 지금 양산한 요런 전기 제품 혼다에서, 어, 어, 요것도 그렇고, 어, 제가 질문도 해볼까요? 이브이 같은 거? <laughs> 어, 자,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 멋있는데, 이 자리가 별로 안 좋네. 아, 진짜. 자리를 좀 좋게 해주지, 이 새끼들. 아, 진짜. 보십시오. 이거 에스씨라 나와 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전기 오토바이입니다. 요거. 요렇게. 요렇게 전기 오토바이인데, 어, 어, 조금 아쉽네요. 좀 자리가 좀 좋게 해놓고 했으면 좋았는데, 의외로 부스가 조금, 어, 좀 싼티가 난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일단은 혼다에서 전기 오토바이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어, 어. 야, 그리고 지금 혼다 신형 모토지피 모시는데, 야, 괴물이네, 괴물. 날개를 이렇게 해놨어. 자, 어, 저기, 저기 이제 호넷 있었네. 호넷 한번 봐야 되네요. 여러분, 제가 호넷 좀 찍으러 가겠습니다. 호넷. 호넷 여러분 못 봤죠? 자, 호넷 못 봤죠, 호넷. 자, 호넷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 카메라 저쪽 찍고 있어서. 자, 호넷, 이번에 나온 호넷 천입니다. 어, 씨비 천인데, 어, 기본적으로 봤을 때, 어, 구성 자체는, 어, 그냥 특별하게 뭔가 특별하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좀 콤팩트하게 만들었는데, 좀 스트리트 파이터 계열인데, 어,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좋은 점도 있고, 근데 머플러가 엄청 크네요. 생각보다 크네요. 이 대가 더 높여서 그런지 몰라도 더 크게 보입니다. 어. 자, 일단 뒤쪽이나 앞쪽은 엄청 날렵하게 있습니다. 근데 보면 가와사키 느낌도 좀 있어. 가와사키, <laughs> 가와사키 아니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진으로만 얘기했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어, 많이 봤죠. <laughs> 많이 보고 많이 관련이 있지만, 어, 제 말하고 좀, 뭐, 좀 그렇지만, 어, 좀 가와사키 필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근데 워낙 가격이 쌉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기회 되시면 씨비도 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워낙 가격이 쌉니다. 아, 혼다 부스만 벌써 십 분이 넘었네. 어, 육백 알알. 어, 기본적으로 날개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요게, 요게, 요게 가장 먹히는 거겠죠. 자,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기는 혼다는 딴 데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이크연구소입니다. 간단하게 소개 좀 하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날 매일 진행하는, 매주 매주 진행하는 수요일 실시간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방송 시간에서 경매를 진행할 예정이라서 잠깐 홍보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알에스타이츠 자켓입니다. 여름용 자켓입니다. 여름 자켓. 그 살짝 사용감 있습니다. 살짝 사용감. 근데 기본적으로 봤을 때 큰 뭐 상처나 이런 건 없고 사이즈가 엑스엘입니다. 그래서 몸무게 한 칠십 킬로그램, 칠십오 킬로그램, 그 다음에 키가 한 팔십에서 팔십오 정도면 추천드립니다. 사이즈 한 칠십팔 정도 이상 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등보호대가 없어요. 등보호대를 어, 이만 원 정도 되면 추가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등보호대는 없고 옆에 어깨 팔이만 되어 있습니다. 등보호대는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매를 삼만 원부터 시작할 겁니다. 삼만 원. 그래서 삼만 원부터 시작해 세 명 이상 될 경우에 참가 인원이 세 명 이상 될 경우에 시작할 테니까 어, 다음 주 이제 수요일 방송이죠. 이십칠일 날 수요일 방송에 오셔가지고 참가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사람들이 좀 많으면 추가로 이벤트로 더 경매하는 제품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 제품입니다. 기분 좋으면 또 계속 몇 개 올리기 때문에 여러분 실시간 방송 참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어, 이렇게 참가 못 하시는 분을 위해서 또 딴 이벤트도 진행하려고 해요. 예전에는, 요전에는 뭐랬냐, 요런 제품이에요. 요런 제품을 어, 한국에서 바로 이제 다 가게에 있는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이만 원에 어, 경매, 경매 안에 요 낙찰했어요. 댓글만 남겨주시면 이걸 추첨을 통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요것도 할 진행이니까 일단 이번 주는 실시간 경매입니다. 여러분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시면 여러 가지 이런 사진들이랑 가게랑 여러 가지 이런 게 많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난감도 많습니다. 이런 건 장난감도 있고, 그 다음에 사진 같은 것도 있습니다. 어, 다 일러스트로 그린 겁니다. 이런 것도 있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것도 있고 이런 장난감도 있고, 어, 엄청 깔끔하게 잘 정리해 놨는데 한번 대구에 구경 오셨을 때 한번 오셔가지고 뭐 부츠도 있고 라이딩 부츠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지도 있고, 바지는 혈액형까지 이렇게 박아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경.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어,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자켓이 쫙 정렬되어 있습니다. 어, 이 층이라서 좀 어려운데 오토바이 주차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오셔가지고 한 입어보셔도 됩니다, 여러분. 어, 저희 아버지가 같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일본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일본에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아, 지금 봐도 즐겁네요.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